자, 3-3-3단원이에요. 힘이 작용하지 않을 때 운동 볼게요. 자, 운동의 표현. 운동은 뭐예요? 시간이 나와. 시간에 따라서 위치가 바뀌는 거야. 시간이 있고 위치가 바뀌는 건데 시간도 고려해줘야 되는 거야. 자, 물체의 빠르기와 운동 방향으로 운동을 나타낼 거예요. 속력. 물체가 단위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가 속력이에요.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예요. 걸린 시간분의 거리예요. 알았죠? 이동거리. 이동거리는 속력 곱하기 걸린 시간이고요. 걸린 시간은요, 속력분의 이동거리예요. 이건 뭐 우리 앞에 것만 한번 따서 볼까? 속, 거, 시가 있겠죠? 그죠? 맞아? 이건 다 따로 더 외워야 돼. 그죠? 그렇다고 그러면 뭐예요? 속력은 뭐예요? 속력은 시간분의 뭐예요? 거리가 되겠죠? 맞아요? <clears throat> 맞죠? 우리 양변에 그지? 0이 아닌 같은 것을 곱해줘도 돼? 시간을 곱해줘도 돼? 이렇게 시간을? 그래도 양쪽 달라지는 거 없잖아. 그러면 이렇게 약분 되나? 맞아? 우변에는 뭐만 남지? 거리가 남죠? 자, 거리, 이동거리, 그지? 이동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시 곱하기 속 돼 있지? 아, 시 곱하기 속이구나. 자, 그러면 이제 시간이 나와. 시간만 남으려면 어떻게 하면 돼? 양쪽을 나누기 속하면 되겠네. 나누기 속하면 되겠네. 맞아? 그러면 요 우변은 시만 남지. 시. 시는 뭐예요? 속분의 거지? 속분의 거. 맞아? 아, 이게 다 하나의 공식이구나를 알았어. 그지? 맞죠? 이거 외우기 힘들면 우리 속력의 다 저기 뭐야, 시속 몇 킬로미터 단위 어떻게 써?
킬로미터 per hour 이렇게 쓰지. 이게 시간이지, 그지? 아워가 시간분의 거리지. 아, 속력의 단위를 봐도 되는군요, 선생님. 그지? 시간분의 거리야. 시간분의 거리. 알았지? 외웠어, 우리? 단위는 그저 초속 몇 미터, 그 다음에 뭐 시속 몇 킬로미터 뭐 이렇게 써요, 주로. 자, 속력의 비교, 단위를 하나로 통일해서 비교할 거야. 우리 초등학교 6학년 때 나왔죠, 이 부분이. 자, 이거는 초속이고 초속이고 초속. 맨 처음에는 뭐예요? 뭐 분, 1분에 1.2km, 1시간에 몇 킬로, 초속 몇 센티미터인데 얘를 다 환산한 거야. 어떻게? 1m는 100cm고 1km는 1000m고 1시간은 3600초를 이용해서 얘를 다 환산했어요. 자, 우리 뭐예요? 초등학교 6학년 때 했어. 기억나지? 이거 다 한 거야. 그지? 기억나요? 자, 평균 속력을 볼게요. 아까는 그냥 속력, 걸린 시간분의 이동거리예요. 시분의 거였어. 그지? 시분의 거였어. 그지? 근데 평균 속력은 뭐야? 걸린 시간은 같아요. 이동거리는 같는데 뭐예요? 전체 이동거리, 전체 이동거리. 요게 더 있네. 전체 이동거리, 전체라는 말과 평균이라는 말이 더 있네요. 맞아? 물체가 운동하는 도중에 속력 변화는 생각하지 않고 전체 이동거리를 걸린 시간으로 나누어서 구한 속력이에요. 우리 아빠랑 어디 시골 같은 데 가다 보면 구간 단속 구간 본 적 있어? 그지? 그거는 예를 들면 여기서부터 구간 단속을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이제 구간 단속이 끝나지. 여기에서 몇 분 몇 초의 사진을 딱 찍어. 번호판이 나오겠지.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찍어. 그럼 뭘 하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에 거리는 나와 있겠지. 아, 여기 나와 있어. 원래 그 계산되어 있는 거리가 있어. 그지? 걸린 시간이 있을 거야. 여기서부터 이 차가 얼마 만에 왔다. 그러면 여기다가 대입하면 무슨 속력이 나오겠어? 평균 속력이 나오는 거야. 물론 우리 아빠는 가다가 잠깐, 그지? 속력을 아주 줄이기도 하고 겁나 빨리도 가고, 그지? 느렸다 줄었다 느렸다 줄었다 이렇게 갔었어. 그지? 그렇지만 우리 그거 구간 단속할 때는 평균 속력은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걸린 시간하고 전체 이동거리만 재는 거야. 그지? 그러면 그 차가 평균적으로 얼마큼이 됐다라는 게 나오는 거야. 그죠? 그게 바로 평균이에요. 평균 속력.
자, <clears throat> 운동 기록을 볼게요. 시간 이동거리. 하나는 가로축이 시간이고 세로축은 이동거리예요. 자, 이걸 기울기라고 그러죠. 이 빨간 거랑 파란 거. 자, 이걸 볼까요? 이 파란 거부터 볼까요? 2시간이야. 2시간 동안 이동거리가 얼마야? 아니, 2시간이 아니라 이건 초지, 그지? 그지? 2초 동안 2m를 갔어, 맞아? 빨간 건 2초 동안 4m를 갔어, 그지? 아, 이렇게 보는 거는 여기 0부터 요 점까지, 그지? 이 막대의 이 기울기가 어떤 게 더 큰 거예요? A가 크죠? 기울기가 큰 거는 속력도 빠르다라는 거예요. 기울기는 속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알았죠? 기울기는 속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4초 동안 뭐예요? 4초 동안 속력이, 여기는 8이 나왔어. 8m per 초라고 되어 있어. 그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넓이, 이 밑에 변의 넓이는 이동거리를 얘기하는 거야. 삼각형은. 이 기울기의 이 밑에 부분. 자, 요거 먼저 볼게요. 기울기는 A가 더 커요. 속력은 A가 더 큰 거예요. A의 속력은 2분의 2가 되는, 아니, 그러니까 2분의 4가 되는 거예요. 2분의 4. 뭐예요? 시간분의 거리가 되는 거야. 그지? 속력 공식은 시간분의 거리가 돼서 얘는 2m per 초고 얘는 1m per 초가 되는 거야. 자, 0초부터 4초까지의 이동거리. 이동거리는 그래프 아랫부분의 넓이다. 이거 공식은 어떻게 돼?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위에야. 그죠? 밑에는 하나는 4가 있고 하나는 8이 있어. 그지? 그죠? 다중섬광 사진 볼게요. 운동하는 물체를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찍은 거예요. 일정한 시간이야. 다다다닥 찍는 거야. 그지? 계속 같은 시간으로 찍은 거야. 이거를 갖다가. 자, <clears throat> 이게 먼저 찍혔겠지. 이게 나중에 찍혔겠지. 운동 방향은 일로 가는 거고. 자, 같은 시간 동안 얘는 여기 찍힌 건데 얘는 여기 찍혔어. 그지? 속력은 B가 더 빨라요. 그지? 조금 찍힌 게. 물체가 찍혀나가는 방향, 물체의 운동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사진이 찍혀나가죠. 자, 그 다음에는 종이 테이프의 타점 볼게요. 시간 기록계를 이용하면 종이 테이프에 일정한 간격으로 타점이 찍힌대요.
이를 통해 물체의 운동을 분석할 수 있대요. 종이 테이프의 타점과 타점 사이의 간격이 넓을수록 빠른 거래요. 예를 들면 시간 기록계가 어떻게 생긴 거냐면 이런 종이 테이프가 이렇게 말려 있어. 응? 말려 있고 이 종이 테이프는 계속 이렇게 흘러나와 내려. 어저께 지진계처럼. 응? 지진계가 어디 있었지? 파이스 8대 없어. 이런 것처럼 이게 좀 누워 있는 거야 대신. 응? 누워 있는데 이게 계속 이 종이는 똑같이 나와. 똑같이 흘러. 아, 종이가 똑같이 흐르는 게 아니다. 지금 요거는 대고 있지만 요게 계속 다다다다 이게 계속 이렇게 쳐주고 있어. 이게 이건 계속 똑같이 치고 있어. 이렇게 점을 콕콕콕콕 찍어. 어? 근데 이 종이가 이게 쭉 빨리 내려올 수도 있고 천천히 내려올 수도 있잖아. 이거는 찍는 건 똑같은 거야. 이번에는 시간 기록계는. 그래서 1초에 60번 찍는 게 있고 1초에 50번 찍는 거 주로 있어. 알았죠? 자, 볼게요. 이거는 뭐예요? 타점이 찍혀 나가는 방향. 이게 먼저 찍혔겠지? 그리고 종이가 이게 먼저 이게 빵 찍히고 또 종이가 일로 가니까 또 찍히고 또 찍히고 또 찍히고 또 찍히고 또 찍히고 이랬겠지, 그지? 타점이 찍혀나가는 방향은 저쪽이고 종이는 어디로 가고 있어 지금? 일로 가고 있지, 운동. 그죠? 자, 이거는 요만큼 거리에 7방이 찍히고 이건 같은 길이의 종이에 4방밖에 안 찍혔다라는 건 더 빨리 움직였다라는 거지, 이거는. 그지? 아, 알았죠? 그래서 어떤 게 종이 테이프의 타점과 타점, 이게 타점이야. 타점과 타점 사이의 간격이 이건 요만큼, 이건 이만큼, 그지? 넓을수록 속력이 빠른 거다. 알았죠? 넓을수록. <clears throat> 자, 힘이 작용하지 않을 때의 운동. 운동하던 물체는 속력과 운동 방향이 변하지 않고 일정한 운동을 해요. 운동하던 물체야. 그죠? 속력도 안 바뀌고 운동 방향도 안 바뀌어요. 그걸 등속 직선 운동이라고 그래요. 같은 속도로, 그죠? 똑같이 직선으로 운동한다라는 거야. 등속 직선 운동에 예가 있어. 에스컬레이터 어때? 계속 똑같은 속도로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지, 그지?
무빙워크, 뭐 공항 같은데 그 바닥 움직이는 거 있잖아, 그지? 컨베이어 벨트 있지. 공장에서 그 뭐 무빙워크처럼 뭐 제품 하나 이거 다 만든 거 이거 하나 올려놓으면 또 징 하고 옆으로 가고 또 올려놓으면 징 계속 벨트 위에서 가잖아. 케이블카 걔도 똑같은 속도로 가죠. 그죠? 리프트 에버랜드에 있는 거, 그지? 뭐 그런 거. 근데 엘리베이터는 속력이 변하는 운동을 하니까 등속 직선 운동은 아니래요. 자, 등속 직선 운동 볼게요. 자, 시간하고 이동거리야. 시간하고 이동거리 그래프에서는 기울기는 속력이 돼. 아까 옆에 있었지? 그지? 맞아요? 기울어진 정도가 일정하지. 뭐 갔다가 꺾이거나 휘거나 뭐 이러지 않지. 그거는 뭐예요? 속력이 일정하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속력이 일정하다라는 거야. 이동거리가 시간에 비례해요. 시간이 크면 이동거리도 커지지. 시간이 크면 이동거리도 커지고, 시간이 크면 이동거리도 커지고, 그지? 속력이 일정해요. 그죠? 어? 등속 직선 운동이야 얘는. 어? 그 다음에 시간 속력 그래프. 가로는 시간이고 세로는 넓이야. 아까 여기 밑에는 뭐라 그랬어? 이동거리라고 그랬지. 아까 이렇게 생긴 거에서는 뭐예요? 이거랑은 틀리지. 이건 등속 직선. 속력이 안 바뀌지. 속력이 고정이야, 고정. 여기 뭐 8m per 초라고 돼 있으면 계속 8m per 초야. 그지? 근데 이거는 맨 처음에 8이었나? 아니야, 0부터 시작해 있어. 섰다가 점점 1, 1m per sec, 2m per sec, 3m, 4m 막 이렇게 쭉 올라온 거잖아요. 얘는 뭐예요? 안 바뀌었어요. 계속 처음부터 8m per 초. 그죠? 속력이 일정해요. 그죠? 그래프의 넓이가 시간에 따라 증가해요. 그지? 시간에 따라 증가하죠. 이동거리가 시간에 따라 증가하죠. 다중섬광 사진 볼게요. 이 뭐가 있네. 뭐가 있네. 사진이, 그지? 이 간격이 똑같지, 지금? 간격이 일정해요. 종이 테이프도, 그지? 어때요? 등속 직선 운동은 타점 사이의 간격이 일정해요. 등속이기 때문에. 알았지? 근데 <clears throat> 이렇게 생긴 것들은 이게 등속이 아니지. 이건 등속이 아니야. 그지? 맞아? 점점. 자, 이게 맨 처음에 찍혔지? 그 다음에 또 이게 찍히고 또 이게 찍히고 이게 찍히고 이게 찍히고 이게 찍히고 이렇게 된 거야. 점점 어때? 간격이 넓어지지? 속력이 증가한다라는 거야. 그지? 이거는 점점 속력이 감소한다라는 거야. 등속 직선 운동이 아니었어요. 힘과 등속 직선 운동과의 관계를 볼게요. 운동하는 물체에 힘이 작용하지 않거나 힘이 작용하더라도 물체에 작용하는 R자 힘이 0일 때요.
만약에 에스컬레이터가 가고 있는데, 그지? 겁나 센 거인이 와서 확 밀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알짜 힘이 0이 아니지. 훨씬 밀으니까 어떻게 등속 직선 운동이 안 되겠지, 그지? 그죠? 그게 그걸 얘기하는 거야. 갈릴레이의 사고 실험 볼게요. 마찰이 만약에 없다면, 빗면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고 D가 있어. 처음 왔던 높이만큼 올라간대. 이것도 이만큼 올라간대. 처음 높이만큼. 이 D는 어떻게 되겠어? 그 높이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계속 직선 운동을 해요. 등속으로. 등속이야. 게다가 등속. 자, 관성을 볼게요. 물체가 처음 운동 상태를 계속 유지하려는 거야. 정지했던 물체는 계속 정지하고 운동하던 물체는 계속 운동하라는 거야. 버스가 급출발하면 몸은 뒤로 쏠려. 왜? 나는 여기 있고 싶었거든. 그지? 계속 정지하고 싶었는데 차만 간 거야. 그러니까 몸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손잡이가 뒤로 쏠려요. 근데 갑자기 급정거하면 몸이, 사람은 갈라고 그래. 차만 쓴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 쏠리는 거야. 이게 관성이에요. 알았지? 운동관. 이거는 정지관성, 운동관성. 이거 써놔라. 그리고 요 만약에 이 나무토막이 이렇게 다 쌓여져 있는데 이 두 번째 놈을 세게 뭘로 망치로 빵 쳤어. 근데 왜 얘 첫 번째는 안 날아가고, 그지? 안 날아가고 요렇게 되잖아요. 떨어지잖아요, 밑으로. 왜? 얘는 계속 있고 싶었거든, 여기. 정지하고 싶었거든. 정지해 있던 물체는 계속 정지하고 싶어서 그래요. 자, 우리 이 달리던 사람 100m 달리기 하면 이 마지막에 딱 서, 거기? 딱 서죠? <laughs> 안 서지죠? 한참 더 달려지죠? 그죠? 어? 그건 운동관성. 자, 여기 종이 위에 동전을 올려놓고 종이만 빵 치면, 그지? 동전은 안 날아가고 동전은 밑으로 떨어져요. 정지하고 있던 물체라서 그래요. 양념통을 흔들다가 갑자기 딱 멈추면 양념은 나가려고 했었잖아. 앞으로 쏠리다가 딱 멈추면 양념이, 그지? 나가는 거야. 그죠? 쉽죠? <clears throat> 관성의 크기는 질량이 클수록 관성이 크다. 기차는 자동차보다 정지하기가 어려운 이유가 더 질량이 훨씬 크기 때문에 그래요. 짐을 가득 실은 수레는 빈 수레보다 이동시키기가 어려워요. 왜? 계속 정지하려고 하는 게 더 크니까, 그지? 맞아요?